실제 현실에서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은퇴를 하고 나셔서 그냥 본인 집에 그냥 예전부터 본인이 보유하고 계신 집에 살았어요.
네.
근데 뭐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원래 내지도 않는 종부세를 갑자기 막 몇 천만 원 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죠.
네.
그럼 내가 뭐 본인이 원해서 집값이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냥 본인은 그냥 본인이 살던 집에 살았는 것뿐인데 뭐 의도치 않게 집값이 올라서 이렇게 종부세를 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.
근데 이런 분들은 이제 뭐 은퇴를 하시고 나서 뭐 연금 받아서 생활하시는 분인데 이 종부세 몇 천만 원 내면 어떻게 생활합니까?
그러니까요.
실제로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다주택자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최소한 그 뭐 1주택자나 아니면 일시적 2주택자나 실제 이 실수요인 사람들 있잖아요.
네. 네.
이분들은 좀 종부세를 면제를 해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실제 이제 종부세에서 그 1세대 1주택자에 대해서 뭐 보유기간에 대해서 이런 이제 세액공제 해주는 제도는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거주기간에 대해서 세액공제 해주는 제도는 없어요.
그렇군요. 네. 네.
그래서 내가 이 집에 오래 거주를 했다면은 적어도 이 사람은 뭐 그 주택 가액이 얼마인지를 떠나서 이 종부세 자체를 아예 완전히 면제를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의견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사회가 지금 현재 만 65세 이상 인구, 이 고령자가 전체 인구의 거의 20%에 가깝습니다. 19%대. 25년이 되면 20%에 달합니다. 우리 사회는 이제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합니다. 근데 소위 고령자의 여러 개념 중에 하나는 뭐 소득이 없는 계층들이잖아요.
네.
갖고 있는 것은 그 집 한 채인 분들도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노인 빈곤율이 높은 우리나라가 그동안 그 생애 주된 연령 동안 모아온 돈으로 내 집 마련했고 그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역모기지를 이용해서 삶을 살아가신다라고 했을 때 이 종부세를 갑자기 물게 되면 이거 종부세 낼 능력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 5천만 국민이 다 하나 같지가 않다는 거죠.
<laughs> 그렇죠. 그렇죠.
정말 다양한데 이 현실적인 이 종부세의 취지에 맞는 방향인지는 한번 생각해 볼 또 과제가 아닌가.
네.
그러니까 우리 이런 세법이라는 면에 있어서도 합리적으로 좀 조정될 부분들도 많이 있지 않을까.
맞습니다.
우리 세무사님과 말씀드리면서 제가 느낀 소감입니다.
네.
국세청에서 개인의 금융거래를 어디까지 지금 알고 있을까요? 이 부분이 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
네, 이 부분도 많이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.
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기도 하고.
예, 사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게 있어요.
네.
만약에 이제 내가 자녀한테 한 몇 천만 원 이렇게 큰 돈 한 번에 계좌이체하면 이거 국세청에 바로 통보되는 거 아니냐, 예, 이렇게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이 계좌이체는 이 국세청이 실시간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.
네. 네. 네.
그 금액이 얼마나 크더라도 내가 이제 뭐 부모님이 자녀에게 10억 그냥 한 번에 계좌이체 하더라도 그 자체로 이제 국세청에 바로 이제 뭐 실시간으로 전달돼서 국세청이 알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자체는 아직까지는 없어요.
네.
예, 왜냐하면 이 계좌이체 자체가 그 이제 금융정보보호법 때문에 아무리 국세청이라고 해도 전 국민의 계좌이체 내역을 다 조회할 수는 없다는 거죠.
어.
그러면은 도대체 국세청이 알 수 있는 그 사실은 뭐냐? 보통 1,000만 원을 많이 얘기하세요. 뭐 1,000만 원이 넘어가면 보고가 되고 뭐 세무조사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1,000만 원은 계좌이체가 아니라 현금입니다.
예예예. 네.
현금.
아.
현금 입출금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내가 이제 하루에 1,000만 원 이상을 현금을 입금을 하거나 출금을 하게 되면은 이 정보 자체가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이라는 기관에 이제 통보가 됩니다.
네.
예, 100% 통보가 되고요.
네.
이 금융정보분석원에 있는 이 정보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횟수나 거래 금액을 보고 조금 의심이 간다 판단이 되면은 거기서 또 이제 국세청으로 선별을 해서 그 정보를 통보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1,000만 원 이상을 거래하면이 아니라 입출금하면, 그죠?
네. 그렇죠.
입출금하면 국세청에서 확인할 수 있다.
네, 맞습니다.
확인 충분히 하다.
네.
그 정보가 금융정보분석원을 통해서 전달이 보고가 될 수 있다.
네. 네.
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좀 상식을 좀 깨는 주제일 수 있으니까 좀 강조하도록 하겠고, 그러면 1,000만 원 이하면, 그러니까 999만 원이면 그러면 이 개인 간의 거래, 그러니까 입출금을 포함한 거래 확인을 못하는 겁니까?
그렇죠. 맞습니다. 네. 네. 그렇죠. 네. 네. 그렇진 않습니다.
그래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까?
예, 물론 이제 딱 한 번 뭐 999만 원 현금을 뭐 입금한다고 하면 그것은 이제 통보가 되지 않겠죠.
네. 네.
하지만 이제 이런 기준을 활용해서 뭐 999만 원을 100일 입금했다.
네.
그럼 거의 10억이잖아요.
네네.
이렇게 입금한 것을 그 이제 정부에서 조사를 안 하면 이 1,000만 원 기준이 아무 의미가 없죠.
네. 네네. 그렇겠네요.
그래서 이제 이것을 의심거래 보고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은행에서 검토를 합니다.
예.
그 해당 은행에서 자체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 사람이 물론 이제 하루 1,000만 원 미만으로 현금 입출금을 했지만은 뭐 예를 들어 한 달이라든지 뭐 3개월이라든지 이 기간으로 따져놓고 보니까 이 금액이 많다는 거예요.
네.
예, 그렇게 판단이 되면 또 이 은행에서 자체적으로 또 금융정보분석원에 그 통보를 하게 돼 있어요.
네.
만약에 이 통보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이 은행 관계자분이 이제 징계를 받게 돼요.
예.
그래서 이 우리 그 범위가 그 통보를 하게 되는 범위가 굉장히 타이트하다고 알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
네.
세금과 직결된 금융거래 관점에서 질문 또 드려볼게요.
네.
아무래도 뭐 저도 이제 상식적으로 출금하는 것보다 입금하는 것, 그러니까 입금 내역이 출금 내역보다 입금 내역이 조금 더 세금과 직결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드는데 이거 맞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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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.
네, 이 부분.
일단은 이제 출금은 사실 국세청 세무조사랑은 크게 관련은 없어요.
네. 네.
오히려 이제 출금은 이 보이스피싱하고 좀 관련이 있다 보기 때문에 하루 1,000만 원 이상의 이제 현금을 이제 본인 예금에서 출금을 했다.
네.
그러면은 이제 그 은행원에게 이 출금할 목적을 명확하게 알려야 됩니다. 만약 이 출금한 이유를 사실을 이제 원인을 제대로 설명을 하지 못한다면은 이 은행원이 이 보이스피싱으로 의심을 해서 이 경찰 조사까지 받게 될 수 있어요.
네. 네.
예. 그래서 출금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런 보이스피싱 의심받아서 뭐 경찰 조사를 받게 된다든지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보호 차원이죠.
네. 그렇죠. 예.
예, 혹시나 사기당해서 그 인출하신 건 아닌지 그래서 보호 차원에서 조사를 하는 것이고 이 이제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예금액을 내가 이제 뽑아서 내가 금고에 넣어두고 싶다.
음. 예. 예.
이것은 개인의 자유죠.
네.
내 예금액을 뭐 1억이든 10억이든 내가 그 은행 못 믿겠다.
예. 예.
경제 위기 나서 은행 부도날 것 같다.
그렇죠. 예.
그래서 내가 그 뭐 은행에 있는 돈 다 인출해서 내가 그 내 금고에 보관하는 거 아무 죄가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예, 그래서 이것은 사실 세무조사의 어떤 발단이 되지 못합니다.
오케이.
예, 하지만 이 입금은 완전히 달라요.
네.
이 큰 금액을 입금을 하게 되면은 이 돈이 어디서 났냐는 거죠. 예, 기본적으로 이 현금이라는 성격이 이 추적이 불가능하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보통 우리가 현금을 어떤 데 많이 활용을 합니까? 보통 불법적인 일에 활용을 많이 하죠.
음. 네.
그럼 그건 당연히 국세청도 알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이 자금이 어떤 불법적인 데서 오거나 아니면은 탈세를 이제 하는 과정에서 왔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고액의 현금이 입금이 된다면은 그 현금에 대한 쉽게 말해서 자금 출처를 조사하는 거죠.
네. 음. 네.
이 현금이 도대체 어디서 났냐. 예, 그렇기 때문에 고액의 현금에 입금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.
그렇군요.
네.
최근 우리 한국 경제의 약한 고리 중에 하나가 부동산 PF발 금융부실이라는 문제 때문에 지방은행들이 좀 굉장히 부실하고 연체율도 높아졌고 또 이금융권도 굉장히 불안합니다.
네. 네.
그래서 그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현금을 출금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
네.
근데 그 출금하실 때 그런 어떤 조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안전망이라는 관점에서 출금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하는 것이고 세금, 조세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다.
네. 네.
근데 말씀하신 대로 입금 내역에 있어서는 그게 어떤 소득을 영유한 것인지 어떻게 재산이 형성됐는지를 또 밝혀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세금과 직결될 수 있겠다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입금 부분 그걸 구분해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.
그 밖에 또 궁금한 게 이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쨌든 일상에서 금융거래를 하고 사는데 이것만큼은 꼭 주의할 것이 있다. 현금 입출금이나 금융거래라는 관점에서 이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서 유의해야 될 것들 이걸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?
네. 네네. 네. 일단 이제 국세청은 뭐 이 현금 입출금 같은 것을 당연히 그 탈세를 위해서 한다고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어요.
네. 네.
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현금 입출금을 좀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다. 일단 이제 그것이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제 그 가족 간 계좌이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이 이제 그 부모님이 뭐 이제 지금 당장에는 그 가족 간의 계좌이체를 하더라도 국세청이 이 사실을 알 수는 없습니다.
네.
그래서 당장에는 조사가 안 나오겠지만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제가 아까 10년 그 과거 10년 동안의 계좌이체 내역을 조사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음. 음. 네.
그 과정에서 이 우리가 증여받은 사실이 밝혀지면은 이때는 우리가 그때 냈어야 될 증여세뿐만이 아니라 가산세까지 내야 됩니다.
네. 그렇죠.
그런데 이 가산세가 상당히 무서워요.
네.
이 가산세가 무신고 가산세 20%에 이 세금을 예를 들어 6년, 7년 전에 냈어야 될 세금을 늦게 냈으니까 이자 성격의 가산세도 내야 되거든요. 이 납부지연 가산세라고 합니다. 이것을. 이 납부지연 가산세가 연 이자율이 8%예요.
아이고.
예, 그래서 내가 부모님한테 뭐 한 7년 전, 8년 전에 증여받은 사실이 상속세 세무조사에서 밝혀졌다.
<laughs> 예. 네.
그러면 내가 내야 될 증여세는 그 본세는 물론 내야 되고 추가로 가산세를 거의 2배 가까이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렇게 세금 폭탄을 맞으실 수도 있으니까 부모님이 자산이 많다.
네.
아니면은 부모님이 자산이 많으신데 이제 연세도 많으시다. 그러면은 세무조사 그 나중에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세무조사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. 그럼 나중에 결국 이제 10년간의 그 계좌이체 내역을 국세청이 다 조사를 해서 이 증여세 신고 안 한 것 가산세까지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그냥 차라리 성실하게 증여세를 신고하고 납부하시는 것이 그게 오히려 더 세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다.
네. 예. 음. 음.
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거 중요한 또 말씀 주셨습니다.
네.
우리가 납세의 의무가 있는 나라에서 세금을 절세하는 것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뭐 법을 좀 위반하거나 하면은 더 큰 과세를 또 받기 때문에 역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지침이자 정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. 그렇죠. 맞습니다. 네.
마지막 질문 좀 드려볼까 합니다.
네.
최근에 부동산을 취득했다가 뭐 세무조사를 받았다든가 뭐 세무조사 뭐 그런 일들이 이제 종종 들리는데, 그래서 세무조사를 받지 않고 부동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네. 네.
우선 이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이제 백전백승이기 때문에 이 국세청 시스템 자체를 일단 알아야 돼요.
네.
어떻게 하면 이 국세청이 이 세무조사를 나오게 되는지.
네.
국세청이 이제 그 자금 출처 조사를 나오는 경우는 이 PCI 시스템을 활용해서 나오는 건데요. 이 PCI 시스템이라는 게 본인 이제 국세청에 신고된 소득, 뭐 증여 아니면 증여라든지 증여세라든지 소득세라든지 이렇게 신고된 소득 대비해서 더 많은 재산을 취득하면은 이 이제 그 자금 출처 불명 금액으로 봅니다. 그래서 이 자금 출처 불명 금액이 많은 사람 위주로 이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오게 돼요. 물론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재산을 그 아파트를 10억을 취득을 하는데 내 소득이 한 8억 정도 돼요. 한 2억 정도 불분명하잖아요. 그 2억 때문에 자금 출처 조사 나오진 않아요. 1, 2억 부족하다고 나오는 경우는 없고, 왜냐하면 이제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자금 출처가 부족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국세청 시스템에서는 이 자금 출처 부족 금액이 큰 사람 위주로 이렇게 나래비를 세워서 아무래도 이제 큰 사람들이 이제 더 이제 과세할 게 많으니까 그 큰 사람들 위주로 이제 세무조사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 뭐 1, 2억 정도 자금 출처 부족 금액 그 1, 2억 정도 자금 출처 부족 금액이 있다고 해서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.
네.
하지만 이제 제가 좀 당부해드리고 싶은 것은 그 이제 흔히 말하는 MZ 세대들 20대, 30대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 취득하시는 건 좀 각별히 주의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나이도 중요한데요. 간혹 이제 70대이신 분이 10억 아파트 취득하는 거랑 20대가 이제 10억 아파트 취득하는 것은 자금 출처가 완전히 없다고 가정했을 때 이 조사 나오는 확률이 완전히 달라요.
그렇겠네요.
당연히 70대인 분은 자금 출처 조사가 거의 안 나올 거고 20대가 취득하면은 거의 다 나옵니다.
그렇군요.
왜 그러냐면은 이 70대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사회생활 한 기간이 길잖아요.
네.
그래서 과거 동안에 어떻게 해서든 본인이 번 소득이 뭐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여지가 많기 때문에 또 뭐 그 기간에 뭐 20년, 30년 뭐 자금 출처를 다 조사할 수는 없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 그 현실적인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자금 출처 조사를 잘 나오진 않습니다. 그런데 이제 20대나 30대인 분들은 아무래도 본인이 이제 부모님의 그 부양 가족에서 벗어난 지 얼마 오래되지 않았을 거잖아요. 사회생활이 짧다 보니까 본인이 벌어봤자 벌 수 있는 소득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한계 이상으로 부동산을 취득을 하게 되면은 이때는 무조건 세무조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그렇군요.
예, 그래서 좀 그 이제 그 연령이 어리신 분들은 부동산을 취득하실 때 좀 주의를 하셔야겠고, 그다음에 본인이 이제 여유 현금이 많더라도 가급적이면 은행 대출을 좀 많이 받아서 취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예, 은행 대출 같은 경우는 국세청에서도 자금 출처를 뭐 문제 삼거나 하긴 않기 때문에 내가 그 아파트 10억을 살 때 내 재산 10억으로 다 취득하는 것보다 한 뭐 은행 대출 5억, 내 재산 5억 이렇게 취득하는 것이 자금 출처 조사 가능성을 좀 더 낮출 수 있는, 예, 그런 방법이라는 거죠.
오늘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귀한 내가 이 자본주의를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언어를 좀 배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네. 네. 네.
끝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 세금이라는 것이 이 굉장히 이게 사소한 이 한 끗 차이로 이 수천만 원에서 수억까지 오고 가고 합니다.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라고 하는데요. 이 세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는 것이 돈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제 채널이라든지 기타 세금 방송 많이 참고하시고, 예, 그렇게 하시면서 좀 절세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KS 세무회계의 대표 세무사님, 공찬규 세무사님의 너무 좋은 세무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일상에서 알아야 될 원칙들, 그리고 꼭 우리가 알면 도움이 될 법한 꿀팁들 많이 선물해 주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저도 많이 배웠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도 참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